오셨어요?
네.
네. <laughs> 드릴게요. 네. 아, 문의해 주신 내용 제가 확인하고 알고 있습니다. 네, 간단한 프로세스인데요. 어떤 게 필요해서 맞추러 오셨을까요?
네, 네, 그렇죠. 예식복이 필요해서 결혼식.
네, 예산을 한 오십만 원 정도 적으셨던데 맞나요? 보통 맞춤은 비싸다고 생각하시는데 비스포크는 고객이 필요로 하는 것을 저희가 제공해 드리는 거고요.
사실.
그걸 서로 알아가는 과정입니다. 그래서 꼭 저렴한 게 안 좋은 거, 꼭 비싼 게 좋은 건 아닙니다. 일반적인 수트를 만드는 sur mesure라는 방식을 통해서 만드시면은 그 정도 예산으로 이 정도 원단으로 충분히 원하시는 옷을 만들 수 있습니다. 보는 사람이 부담스럽지 않은 그런 디테일과 실루엣을 추천드립니다.